네, 제주도 일출랜드. 이야, 여기에 정말 멋진 분재 하나. 아, 좋습니다. 모과나무입니다. 모과나무. 모과나무는 이 특유의 숲이, 노란 이 수피가, 에, 수피가 껍질이 벗겨지면서 에, 속살이 드러나면 이게 노랗게 나옵니다. 그래서 고태미가 또 단풍 같은 노란색 이 줄기가 어우러져서 아주 멋진 장관을 연출합니다. 특히 이 모과나무 분재는 음, 이 줄기가 울퉁불퉁합니다. 그래서 아주 오래된 그런 고태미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가지도 많이 지금 벌었고요. 어, 일단은 에, 세력을 좀 키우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, 나중에 가지 정리를 하면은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